2023년 10월 20일 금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오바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성도에게 임할 회복의 역사. 하나님께서 장차 이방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때 선민에게 베푸실 지리적 회복에 대한 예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파멸을 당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그 모든 영토 또한 이방 나라에 빼앗기고 말았던 상황에서 주신 예언의 말씀으로 이처럼 빼앗긴 영토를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 블레셋과 에브라임의 들, 사마리아 들과 길르앗과 사르밧과 네겝의 성읍들이 특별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기 기록된 지명들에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에 여호수아의 영도 아래 가나안에 입성했을 당시 분배받았던 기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에서의 산과 평지, 또 블레셋 등은 가나안 땅 분배 당시 이스라엘 지파에 분배되지 않았던 이방 땅입니다. 이를 감안하면 본문은 회복된 선민이 과거 거주하던 본토뿐 아니라 에돔과 주변 이방 땅까지도 차지하게 될 것임을 예언한 것이 됩니다. 이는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축복이 과거의 것보다 훨씬 크며 그야말로 넘칠 정도로 충만하고 풍성한 것임을 나타내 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보다 궁극적인 회복에 대한 약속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사실 이를 현세적인 회복에 대한 약속이나 축복으로 이해한다면 선지자 오바댜의 예언은 일면 실패한 예언 또는 거짓 예언으로 치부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일부 땅을 회복하기는 하였지만 한 번도 이전 다윗왕의 영토를 회복한 적이 없었으며 나라의 독립 또한 이룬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바댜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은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성도들에게 마지막 날에 주어질 온전한 회복과 구원을 이스라엘의 회복에 빗대어 주신 약속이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 회복은 앞에서 언급하였듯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의 회복과 구원이 아닌 우리가 기대하고 고대하는 것 이상의 완전한 회복과 구원이 될 것임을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 성도들이 고대하고 소망하는 바 장차 임할 하나님의 궁극적 구원과 회복의 역사는 우리의 상상과 기대까지도 넘는 실로 완전한 것, 넘치도록 풍성한 것입니다. 우리들 성도들 중에는 과거 아담이 타락하기 전 하나님이 창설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축복된 삶에 대해 예찬하고 그 같은 축복을 지속적으로 누렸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며 안타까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는 결코 그릇된 기대가 아닙니다. 실로 과거 하나님이 창설하신 에덴 동산은 너무나도 축복된 것이며 결코 아담이 범죄로 잃지 말아야 할 은혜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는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에게 아담이 잃어버린 낙원보다 훨씬 안전한 곳, 곧 천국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아울러 과거 아담은 비록 모든 피조물 중 으뜸으로 죄도 흠도 없었지만 죄를 지을 가능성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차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성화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온전히 새롭게 만드실 것입니다.
첫 번째 아담과는 비할 바 없는 두 번째 아담의 아름답고 거룩하며 영광스럽고 온전한 면모를 받도록 빚으실 것이란 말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넘치도록 풍성한 회복의 역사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성도들 가운데 베푸셨고 장차 베풀기 위하여 예비하신 회복의 역사는 이처럼 완전하며 넘치는 것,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풍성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회복의 역사에 참여할 주인공으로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며 소망 가운데 고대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알리며 전하는 삶, 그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나누어도 결코 부족함, 결핍함이 없도록 하실 뿐 아니라 도리어 더욱 넘치는 복으로 풍족하게 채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아멘.